안녕하세요. 플로리스트 김슬옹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화분 받침을 이용해서 센터피스를 만들려고 하는데요. 쉽게 만들 테니까 잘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이제 오아시스에 꽃을 꽂을 건데요. 오아시스는 이제 마른 상태에서 큰 넓은 대야 같은 데다가 그냥 톡 올려놓으시면 자기가 알아서 물을 빨아들여요. 중간에 빨리 빨아들여 이렇게 눌러주시면 안에 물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물에 딱 얹어만 주시면 끝까지 찰 때 그때 사용하시면 돼요. 근데 집에서 안 쓰는 작은 토분 받침이거든요. 이 받침을 이용해서 오아시스를 얹어두고요. 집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셀로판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. 고정해 주실 때는 오아시스 붙는 부분은 면적을 적게 해주시면 되니까 반을 접어서 살짝 얹어 주시고요. 그 후엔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흔들어도 떨어지지만 않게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. 네, 이제 처음 꽃꽂이를 하기 전에는 이제 꽃 소재하고 그린 소재로 나누는데요. 그린 소재는 이렇게 꽃이 안 달려있고 풀만 있는 것들, 이걸 그린 소재라고 하거든요. 그린 소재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기본 베이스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. 크기와 이 범위를 정해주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그린 소재로 오아시스에 꽂아서 하나의 이 그린 소재만의 화분처럼 가득 채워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나를 중심에 꽂아주면 이 화분보다 더 높지 않게 화분의 일 점 오 배까지 이제 범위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. 윗라인 하나 잡아주고 양옆으로 꽂아주게 되면 이제 이 이상의 범위로 꽃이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 화분의 크기는 요만큼에서 범위를 잡아주는 역할을 그린 소재로 해주고 있어요. 그린 소재로 공간을 메꿔주세요. 이런 원형이 될 수 있게 꽂아주세요. 이렇게 들쑥날쑥하게 꽂아주지 마시고요. 네, 이제 기본 베이스 만든 곳에 이제 장미를 꽂아줄 텐데요. 일단 꽂기 전에는 앞뒤 좌우를 항상 정해줘야 돼요. 그래서 꽃이 앞에서 나를 볼 수 있게 이렇게 꽃의 역할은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요. 옆통수 보면 별로 좋지 않아요. 그래서 항상 나를 볼 수 있게 꽃을 가운데 하나 꽂아주시고요. 꽂아줄 때는 아까 범위 만들어준 거 외에 벗어나지 않게 꽂아주세요. 삼각 구도로 이렇게 꽂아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제 옆쪽에도 네. 이제 꽃을 자르실 때는 일단 크기에 맞게 자르는 게 제일 중요한데, 처음부터 이게 이 정도다 싶어가지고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요. 처음엔 어려우니까 좀 길게 좀 잘라서 대보면서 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잘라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리고 이제 꽃을 꽂기 전에 잘라주실 때는 최대한 오아시스에, 오아시스 물에 닿을 수 있는 면적을 넓게 해서 잘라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나서 꽂아줄 때는 한 마디 정도 꽂아줘야 물도 잘 먹고 고정이 잘 돼요. 그래서 면적을 최대한 넓게 잘라주고 대상지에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들어갈 수 있게 꽂아주시면 돼요. 네, 오늘 이제 집에서 안 쓰는 이런 화분 받침을 이용해서 센터피스를 만들어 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테이블이나 이런 데 장식하시기에 딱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